안녕하세요.
아, 알바? 그래, 잘해보자. 어, 손님 왔다.
아, 네. 어서 오세요.
아니, 남자친구가 나름대로 고심해갖고 짜왔으면 어? 수고했다, 고생했다 말 한마디 못해? 그게 그렇게 어렵냐?
여기가 오빠 회사야? 수고를 하게?
야, 저번에 지연이도 화장실 앞에서 번호 따였잖아. 앞으로 화장실 갈 때 같이 가.
뭐라는 거야, 애냐? <laughs> 일부러 그러는 거지. 불쌍해서 그래, 불쌍해서. 사 년 동안이나 지가 좋아했던 남자가 지 친구랑 사귀었으니까.
누나는 화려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.
어, 겁나 몇.
아, 그만 마셔. 취해. 그깟 식물이!
나 식물 아니야!
야, 너, 너 누구야?
저 오빠 여친인데요?
아니야. 오해야.
MBTI 뭐야?
난 ENTP. 난 ESTP.
어, 난 ESFP.
ENTJ.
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오늘 다 이 판이네. 한번 화해 한번 하자.
거기 보면 이런 대사가 나오거든요. 물은 마시면 몸이 차가워지고 술은 마시면 몸이 뜨거워지지. 저기 실례가 안 된다면 술 한 잔 같이 하실래요? 제가 몸이 차가워서.
고생했어. 하루 해보니까 어때?
진짜 세상엔 참 사람들이 많다. 오빠는 엠비티아이가 뭐예요?
MBTI? 너는 뭔데?
저는